네, 반갑습니다. 글라스존입니다. 예, 오늘은 글라스존에서 엔큐 파이브 예, 스포티지 차량에 장착 가능한 후진시 비상등 모듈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아, 지금 앞에 보이는 고급형 모듈인데요. 후진하면 예, 비상등이 자동으로 켜지고 기아를 빼면 예, 비상등이 꺼집니다. 예, 그리고 비상등 버튼을 누르고 예, 후진을 할 때 예, 비상등 버튼을 운전자가 눌렀다는 걸 인지해서 예, 비상등에 트러블이 나지 않습니다. 예, 여기 배선은 적색선과 예, 검정색, 회색, 흰색이 있습니다. 적색은 전원선 플러스, 검정은 마이너스, 예, 회색은 후진선, 흰색은 비상등 신호선입니다. 이렇게 네 개만 연결하면 예, 차량에 예, 호환이 잘 돼서 자동으로 작동하게 되어 있습니다. 아, 오늘 이 상품은 파주 고객님이 주문하셨는데요. 장착은 예, 직접 자가 장착할 예정입니다. 저희 글라스존은 후진시 비상등 예, 전국의 협력업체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부산, 광주, 뭐 대전, 인천 이렇게 있고요. 저희 글라스존은 인천 중구 북성동 월미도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저희 글라스존 공식 유튜브나 블로그를 보시면 엔큐 파이브 스포티 차량 신차 패키지, 열차단 썬팅, 블랙박스, 썬루프 방탄필름, 네, 후진시 비상등, 네, 측후방 비에스디, 뭐 여러가지 자료가 많이 있습니다. 보시고 필요한 사항이 있으시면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